이십 번. 자, 마법이라는 게, 자, what이 지금, 자, 여기 wish라는 놈이 있는데, 자, wish라는 놈이 있어. 근데 wish는 원래 목적어를 to부정사로 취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to부정사를 의미상의 주어라 그래. to부정사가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렇게 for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요걸 씁니다. for 플러스 목적격을. 그래서 여기는 for 플러스 목적격 그 부분이 지금 여기 있는 for인데 for인데 for 뒤에 s가 s 자리가 지금 목적어 자리가 지금 비었으니까 이게 바로 what이다. 그럼 해석을 해보면 we all all은 강조고, 자, 우리 모두가 자, wish to happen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기를 바라는 거야. 근데 바라는 거야. 그게 바로 뭐래? 매직 마법이래. 다음 너는 자, me 여기는 당연히 뭐뭐처럼이지. 전치사고 나처럼 너는 영화 신데렐라를 좋아하니? 물어봤어. 자, 현실 삶에서 너는 자, 만들 수 있다. 뭐를? 매직 마법을. 여기 the trick 요령이 있대. 여기 요령이 있대. 트릭 요령. 자, 그게 뭐냐면 자, write down. 자, 갑자기 write가 나왔어. 근데 down이야. 적다야, 적다. 그러면 적어라. 뭘 적으래? 모든 real-time challenge. Real-time challenge 이게 실시간의 어려움이야. 자, challenge가 뜻이 어려움이라는 뜻이 있어. 어렵게 말하면 난제라고도 하지. 자, 모든 실시간의 어려움을 적으래. 근데 이 어려움은 어떤 거에 관한 거야? 관계대명사. 자, face는 뜻이 직면하다고. 근데 뭐 직면한지 있어 없어? 없지. 다음 deal with는 다루다고. 뭐 다루는지 뒤에 있어 없어? 없지. 그게 뭐야? 바로 요 challenge란 말이야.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뒤에서 수식하는 형용사절이 된 점. 자, 너가 직면하고 다루는 그런 모든 실시간의 어려움을 적으래. 아, 지금 요령이 뭐래? 네 어려운 거 있지? 그냥 다 적어. 이거야. 다음 또 just change. 바꾸래. 뭘 바꿔? 자, challenge는 어려움이고 명사고 statement 이게 진술이야. 근데 이게 명사 명사가 합쳐서 지금 어려움에 대한 진술 요런 적으로 해석이 약간 부드럽게 만들었어. 자, 어려움에 대한 진술을 뭘로 바꾸래? 자, positive statement 긍정적인 진술로 바꾸래. 자, 그래서 positive가 이 친구가 지금 긍정적인이잖아. 긍정적인. 그럼 부정적인도 알아야지. 알고 있으면 다행이고. 자, negative. 자, 얘는 부정적인.
자, 어려움에 대한 진술을 긍정적인 진술로 바꿔래. 자, let me, 내가 알려줄게. 뭐를? 너에게 뭐를? 여기 한 가지 예를 지금 알려준대. 자, 만약에 네가 struggle with, 자, 노력한대. 또는 어려움에 겪는데, 뭐 하는데? getting up, 일어나는데, 일찍, 아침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어려움을 만약에 너가 겪고 있대. 그러면 write, 적어라. 일찍 못 일어나가니까 지금 요령이 뭐야? 긍정적인 진술을 적으라는 얘기야. 예를 들면 뭐와 같이? 나 일어날 거야. 일찍 아침에 다섯 시에 매일 일어난다. 일어난다라고 이렇게 적으래. 뭔 소리야, 씨. 자, once 뜻이 일단 뭐뭐 하면. 자, 만약, 아니, 일단 너가 이런 진술들을, 이런 진술들이 뭐야? 무조건 할 수 있다는 약간 그 긍정적인 진술, 긍정적인 진술이야. 이런 것들을 적으면 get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되다, to부정사할 준비가 되다야. witness가 뜻이 목격하다. 자, 마법과 그리고 confidence, 자신감이지. 마법과 자신감을 목격할 준비를 하래. 일단 적고 나서, 긍정적인 진술을 적고 나서. 그럼 너는 will be surprised. 자, 사람이 느끼니까 ed야. 너는 놀랄 거래. that절에. 그걸 뭐야? 그게 뭐야? 뭐 함으로써 놀라? by ing. by ing는 뜻이 뭐야? 뭐뭐 함으로써. 자, 뭐뭐 함으로써. 자, 뭐 함으로써 놀랄 거냐면은 이런 진술들, 긍정적인 진술들을 writing, 적음으로써. 자, a shift, shift가 변화야. 자, there is there라는 뜻이 뭐였어? 이게 뭐뭐가 있다. 그래서 얘는 there 비동사 나오면 뒤에 주어가 있다. 그 주어가 누구냐? 바로 shift다. 따라서 is 단수명사 기억하시고. 자, the way 방법인데 무슨 방법으로 방법의 변화가 있냐면 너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어떤 방법에 변화가 있을 거다. Suddenly 갑자기 너는 feel 이형식 감각동사. 너는 느낄 거다. 더 강력하고 긍정적이란 걸. 여기는 반드시 형용사 써야 돼. 부사 쓰면 ly 쓰면 안 됩니다.